반갑습니다. 머독입니다. 자, 오늘 비스트 배틀 시뮬레이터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게임인지 그냥 한눈에 보면 됩니다. 샌드박스 모드 가겠습니다. 휴먼. 뭐지? 뭐 마법사인데 마법사? 야, 뭐 마법사냐 이거? 무슨 마법사인지 보겠습니다. 일단은 봐보자. 야, <laughs> 야, 씨발야. 아니 운석이 왜 나와 위에서. 미친 깜짝 놀래라. 메갈로돈 한번 해보자. 메갈로돈인데 메갈로돈 체력 700이네. 물 아닌데 되나? 되네. 아니야. <laughs> 서로 못 죽여. 야, 코에 블랙헤드냐 이거? 야, <laughs> 개웃기네 진짜. 뒤에서 나이트 하나 가자. 자. <laughs> 그럼 누구 때릴까? 병신들아. 아, 병신들아! 이 새끼 뭐해? 아니! 안되겠다. 이거 내가 빙에 싸워줘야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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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갈매기야. 근데 갈매기 재밌다. 그래! 운석 한 명을 체력 만 됐다. <laughs> 야! 갈매기 개새끼들아. 막아 막아 막아! 선대 11 가텐드! 지들끼리 죽어. 야, 글로 가면 자살골이야. <laughs> 오! 가요! 와! 탱크. 골키퍼 탱크. 그 다음 여기는 이렇게 펭귄. 펭귄이 드립을 미치거든. 펭귄 20마리. <laughs> 펭귄 당황. 아, 미친. <laughs> <laughs> 씨발, 아무것도 못했어.